마스크를 착용해 줬고요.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출근하는 모습을 보시고 아티스트 분들의 출근길도 짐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제 이쪽으로 가면 제 대기실이 나와요. 여러분, 제 대기실 궁금하시죠? 오호! Power of K SOUL LIVE 백스테이지 엠씨 대기실 종형 동키즈. 네, 들어갑니다. 오! 여기 이렇게 우와 헐! 또 저를 위해서 이거를 준비해 주셨어요. 보이세요? 우리 막내 팬바타 오늘도 파이팅! 파이팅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메시지를 오늘도 잘 전달할 수 있게 제대로 하자. 파이팅! 오늘 비원에이포 골든차일드 형들이랑 에버글로우 누나들 그리고 비디씨 형들이 출연을 하거든요. 메시지가 정말 많이 도착했더라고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마치 영화처럼. 오! 네, 안녕하세요. 산들이 형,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좋아.
제가 사실 또 산들이 형은 두 번째 뵙는 거잖아요.
어, 뭐야, 이름이 왜 갑자기?
바나, 바나, 네. 네, 산들이 형은 두 번째 뵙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때 제가 맛밤을 여러 봉지 드렸었는데, 짜잔, 이거는 선배님을 위해 제가 준비한 선물이에요.
아이고, 그렇죠. 네. 잠깐만, 너는 여기 있어라.
음, 밤을 좋아하신다고?
아, 그래요?
네.
이런 게 너무 좋아. 너무 맛있었다는 거.
어.
네, 그래서 나눠 먹을 수 있었다는 거.
어.
네, 감사하다라는 거.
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혹시 신우 형, 공찬이 형은 팬바타가 처음이시잖아요.
그쵸, 처음이죠.
네네.
혹시 산들이 형한테 전해드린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아, 이거 굉장히 또 이렇게 음. 케미가 좋고 재밌게 잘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저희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그럼요. 네. 네네.
네.
오늘 아주 되게 친- 친해 보여요, 두 분이서.
텐션 좋죠? 아, 이거 이렇게 쓸까요?
부러워, 지금 부러워.
부럽네요.
부러워.
이 대이 뭐 게임이라도 할까요, 오늘?
뭐 할까요? 뭐 할까요?
한번 해, 한번 해. 뭐, 뭐 해? 어, 알았습니다.
혹시 뭐 팬분들이 메시지를 이런 걸 줬을 것 같다 생각되는 게 있으세요?
노래해주세요.
어.
노래해주세요가 진짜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노래해주세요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최애곡.
최애곡.
아무래도 이번에 정규 앨범이고 곡수가 많다 보니까 어떤 노래가 제일 좋은지.
네.
음.
바로 그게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네.
네네.
첫 번째 메시지는 바로 멤버들의 반하들과 멤버들 서로를 향한 주접을 듣고 싶어요 라는 이야기예요.
어.
아, 우리, 우리 서로를 향한 주접이요?
주접.
네. 혹시 뭐 주접문 읽어보신 적 있으세요?
읽어본 적 있죠.
네, 읽어보긴 했는데.
우리 이제 요즘에 팬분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잖아요, 주접문이. 그래가지고 읽어보는데 야, 이게 또 입 밖으로 꺼내기가 <laughs> 세잖아요, 되게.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네. 아, 그건 또 준비를 했어.
네. 제가 먼저 이 주접문을 읽어드릴게요.
네.
이건 형들 전체한테 온 건데요.
어.
저 영화처럼 무대 냉동실에서만 봐요. 비원에이포만 보면 내 심장이 녹아내리니까.
아, 녹지 말라고 냉동실에서 본다.
아, 꽝꽝 얼려드려야겠네.
아이고,
심장을 얼리면서 무대를 보니까 냉동실에서 보거든요.
어, 나 진짜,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소름이 돋아. 어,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주접글 들으면 되게 기분은 좋은데 어, 뭔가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어.
어.
네, 맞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신우 형 먼저 읽어보실까요?
해볼까요? 저는 이제 공찬이의 주접글을 받았는데 아, 찬이를 고소합니다.
네네.
찬이의 죄명은 얼굴 천재. 찬이의 죄명은 얼굴 천재.
아, 와!
와! 얼굴 천재!
나 여기서 텍스트로 보고 있는데도 충격적이야. 와!
좋습니다. 다음 거 한번 해볼까요?
예, 예.
네, 다음 거. 당신의 미모는 왜 근로기준법 주 오십이 시간 근로를 지키지 않느냐 말이야. 월화수목금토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항상 이쁘면 어떡해? 야간수당 주휴수당은 받고 일하냐는 말이야. 당신 얼굴.
아, 야, 주접글을 이렇게 길게 적어주신 야, 진짜 대박이다, 진짜.
이게 뭐야?
어.
얼굴이 열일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이고 또 기가 막힙니다.
아이고.
아, 기가 막힙니까?
둘, 셋.
하나, 둘, 셋. 가만히 있어도 돼. 맞아.
<laughs> 좋습니다. 다음 분 읽어볼까요?
네.
네, 그럼 제가 산들이 형의 주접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읽어주세요.
좋아요.
산들아, 널 음계로 표현하면 레야.
아, 좋아요. 네?
도를 지나치고 미치기 직전이니까.
아.
좀 이따 미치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되게 뭔가 섹시하다 뭔가.
맞아, 맞아.
미치게 한다는 게 그죠?
어, 좀 미치기 직전이네.
와우.
당신은 천재. 본의 아니게 야자 타임이 될 것 같은데 좋아요. 나 이번 달 수도세 영 원이잖아.
왜?
신우 보고 흘린 눈물로 샤워했어.
아이고. 나를 왜 때려? 나를 왜 때려? 네가 해놓고 나를 왜 때려?
자, 하나 더, 하나 더.
네네네.
네. 신우야.
네.
내가 너를 만난 뒤부터 힘든 게 하나 있어.
뭔데?
네가 너무 잘생겨서 숨쉬기 힘들어.
오.
아, 쑥스러워.
이렇게 주전문 읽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야, 진짜. 어, 전 지금 백숙이 된 기분이에요.
백숙이요?
자꾸 돋아요.
돋는다. 그죠, 그죠.
너무 힘듭니다 지금.
발가 벗겨진 기분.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공부를 좀 해야겠어요. 팬분들이 이렇게 했을 때 저희들이 어떻게 또 대처를 해야 될지.
그니까요.
마지막으로 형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있거든요.
네네.
어, 네네.
요새 또 환절기고 시국이 시국인지라 마스크를 잘 쓰고 다니셔야 되잖아요.
아이고야.
그래서 마스크를 어.
우와.
이게 요즘에 진짜 귀한 선물이에요.
맞아요.
네.
귀여워.
어, 이거 뭐야? 오, 너무 귀엽다. 대박이다.
네, 이거 잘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오늘 바나분들의 메시지를 잘 전달한 것 같나요?
네네네. 아, 너무 잘 전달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인증샷 같이 카메라 보고
아, 좋아요, 좋아요.
어디 보면 되나요?
저기 네, 중간 거 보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어머. Pump it pump it up pump. 네, 어, 우선 이거 먼저 받아주세요. 네.
아, 시원하네, 시원해. 아, 아이고, 이거 큰 버전도 있고.
린짱, 린짱.
네. 린짱. 저번 활동 때 저희 아이캔 형들이랑 같이 대기실 쓰실 때 제가 비타 음료를 드렸었는데 기억하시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도 이렇게 한 박스로 주셨어요.
네.
아, 매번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골드니스가 될 거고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오. 네, 저희가 오늘 골드니스를 대신해서 골든차일드 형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하러 왔는데요.
네.
혹시 어떤 메시지가 있을 것 같으세요?
활동 끝난 골든차일드의 뭔가 어, 수고했다는 응원의 메시지가 아닐까 싶네요.
오.
다른 분들은 실패. 실패인가요?
네. 아, 저는 바로 그냥 어, 우리 골든차일드 너무 멋있다고 음. 네, 실컷 그 칭찬을 해주러 오시지 않았을까.
비슷한데요? 실패.
실패.
뭐 어떤 질문이 있죠?
네, 바로 한 명당 오 초씩.
한 명당 오 초씩.
한 명당 오 초요. 네, 오 초요.
네, 바로 시작하면 되나요? 문제 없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와.
흥치뿡냐 흥치뿡냐 나 원래 비겼는데 흥치뿡냐 흥치뿡냐.
장치뿡냐. 어, 뭐죠? 뭐죠?
뭐죠? 뭐죠?
에... 뭐죠? 뭐죠?
뭐죠? 뭐죠?
에... 어, 뭐죠? 뭐죠?
뭐죠? 뭐죠?
에...
애교 삼 종 세트 시작. 애교 삼 종 세트 시작. 시작.
자, 골든히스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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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현핑인가요?
네, 애교.
아이 갑자기.
마이크.
네.
자, 과연 우리 애장 아, 애교 장인 동현이.
자,
사랑의 눈빛 김동현 진화. 사랑의 눈빛 김동현 진화. 김동현 진화.
어, 동현이 형 그런 것도 공부했어?
김동현 진화.
어, 동현이 형 잠시만요. 오 초가 안 끝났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진화. 사랑의 눈빛 김동현 진화. 초특급 김동현.
자, 엑스라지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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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이거 마이크 들고 하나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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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오.
자, 이렇게 애교를 다 봐왔는데. 아, 안 해요? 안 해요?
아, 아직 남았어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진짜 애교 장인이거든요.
제일 귀여워. 이거 모자 쓰고 온 것 봐요.
음, 승민이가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사랑해.
와.
이만큼 사랑해.
와.
굉장히 소박하게 사랑하네요.
네.
네, 네, 굉장히 소박하게 사랑하는.
이만큼만 사랑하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 한 달 만에 다시 뵙네요.
네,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도 제가 포에버 분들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포에버로 찾아왔습니다.
포에버예요?
네. 대기실에서 에버글로우가 뭐 하면서 지내는지 알고 싶다고 셀프캠 요청을 했는데 이게 오늘 제가 드리는 미션인데 일일 피디를 제가 골라도 될까요?
어, 네네네.
이유 누나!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대기실을 한번 열심히 탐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만나보러 갈 팀은요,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이 달을 들고 갈 팀인데 바로 비디씨 분들인데요. 바로 들어가 볼까요? Shoot the moon, wow, wow. 네, 이거 받아주시고요. 네, 여기 다, 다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피네분들을 대신해서 온 팬바타 동키즈 종형입니다. 네, 그럼 이제 피네분들이 비디씨 형들을 위해서 저한테 전달한 메시지를 하나씩 전달해 볼 건데요. Shoot the Moon을 섹시, powerful, cutie 버전으로 불러달라는 건데 혹시 난 여기서 섹시, cutie, powerful 중에 하고 싶은 게 있다? 어... 없어요? 아, 네.
다 할 수 있는데
없으면 아니면 제가 정해드릴게요.
가위바위보로 한번. 아,
네. 정한이 형이 큐티하고.
아, 뭘 좀 안 해. 진짜.
뭘 좀 안 해.
와, 최고의 엠씨.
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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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네. 형 피네 피네 나 피네. 네, cutie하고 성준이 형이 섹시하고 아, 시훈이 형이 파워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cutie 제일 마지막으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cutie가 마지막이에요.
좋습니다.
cutie가 마지막이에요.
좋습니다.
달을 넘어서 어두운 이 밤을 넘어서 널 데려가 줄게. 나만 따라오면 돼.
뭐 팔씨름 잘 이기실 것 같은데.
예, 예, 예.
달을 넘어서 어두운 이 밤을 넘어서 널 데려가 줄게. 나만 따라오면 돼. 널 데려가 줄게. 나만 따라오면 돼.
약간
눈, 눈빛이 무서운데 눈빛이?
약간 그 포켓몬스터의 근육문이라고 있거든요. <laughs> 그 친구 닮았는데.
파워풀 맞죠? 아.
오케이.
네, 그럼 이제 섹시.
섹시 버전.
자, 저희 저희 이번 컨셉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오, 육, 칠, 팔.
저 달을 넘어서 어두운 이 밤을 넘어서 널 데려가 줄게. 나만 따라오면 돼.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cutie로 하죠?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뭐 노래를 하면서 귀엽게 하셔도 되고.
근데 cutie는 약간 노래를 자기가 불러야 되긴 cutie는 아무래도 불러줄 수가 없어.
맞아요. 네.
다들 좀 이따 봐요, 다들. 셋 다. 어, 좀 이따. 큐티. 안 귀여우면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계속 하는 거죠.
귀여울 때까지 하는 거예요.
오, 육, 칠, 팔. 저 달을 넘어서 어두운 이 밤을 넘어서 널 데려가 줄게. 나만 따라오면 돼.
어떠, 어떠셨어요? 귀여우세요?
아, 얘가 약간 목소리만 좀 귀엽고 동작은 약간 아쉬운.
어떻게 다시 할까요? 네. 리더님이 정해주세요.
아, 저는 한 번 다시 해야 되는.
이거 어떻게 기억해? 이거 어떻게 기억하냐고! 치명상을 입었어.
어, 좀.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았어요.
아, 아니면 리더님이 시범을 보여주시면
나쁘지 않았어요. 아, 그것도 또 괜찮아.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마이크를 들고 해야 돼.
이야, 최고 엠씨.
진짜.
와.
들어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내가 될게.
오, 육, 칠, 팔, 팔.
저 달을 넘어서 어두운 이 밤을 넘어서 널 데려가 줄게. 나만 따라오면 돼.
어, 귀엽다. 이거 귀엽게 안 될 것 같으면 애교.
아, 애교 좋다.
아, 애교, 애교.
그지.
둘 중에 고르시면 돼요.
애교 해자, 애교. 그래. 아, 애교.
네, 그럼 카메라 봐주시고. 할 수 있어. 네.
우리 본방 안, 안 봐주면 삐질 거야. 우리 본방 안, 안 봐주면 삐질 거야.
오, 제가 본 정한이 형 중에 가장 귀여웠어요. 네, 제가 알던 정한이 형 중에 가장 귀여웠어요. 이거.
맞아요, 맞아요.
네.
끝나고 안 봐주면 삐질 거야?
<laughs>
당연하지.
네.
이게 땀인지
아, 네.
자, 우리 과연 다른 멤버들이 어, 대기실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지 제가 한번 유심히 탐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먼저 가장 눈에 띄는 친구부터 한번 찾아가 볼게요. 어, 시현 씨.
어, 네?
어,
어, 안녕하세요.
지금 혹시 뭐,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저는 무대 올라가기 전에 신발끈을 열심히 묶고 있었습니다.
어머, 어머.
너무 힘들다, 정말. <laughs> 저는 주로 하는 게 신발끈 묶기.
아, 주로 하는 게 신발끈 물 마시기.
물 마시기입니다. 다음에 더 새로운 모습 많이 음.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저는 잠을 엄청 많이 자요.
아, 맞아요. 아샤가 잠꾸러기예요, 여러분.
맞아요. 제가 항상 누워서 이렇게 쉬고 있거든요.
그 미인은 잠꾸러기라는 얘기 아시죠?
네.
미인은 잠꾸러기라는 얘기 아시죠?
네.
제가 그래서 아까 많이 잤어요.
어쩐지 어쩐지 언니 안 깨는 줄 알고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요.
안 깨는데요?
오늘은 오늘은 제가 좀 잠을 많이 잔 날이었어요.
짜짜라 짜짜라 짜짜라.
뭐 하고 있었어요?
저요? 저희 아까 그 열정적인 모니터를 그, 네, 모니터를 하고 있어요.
아, 모니터. 모니터를 하고 있었구나. 한번 볼까요, 그러면? 어, 과연 여긴 어디 파트일까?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난 방금 수친의 보통 아니라고?
완전 보통이야?
<laughs> 아, 이렇게 모니터를 열정적으로 하는 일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야. 맞아요.
무슨 드라마죠?
넌 내게 반했어.
넌 내게 반했어.
아세요?
완전 알죠?
맞, 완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기억은 안 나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도리 도리.
<laughs> 완전 재밌어요.
그래도 알아.
요새 다시 정주행 시작했거든요.
아, 진짜.
아주 로맨스 코미디 정말 좋아요.
어? 지금 누가 등장했어요.
보라색 머리인 것 같아요.
맞아요. 뭐 하시는 거죠? 네, 저희 대기실에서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되게 쓸데없이 접촉하고 <laughs> 갑자기 끌어안고.
맞아. 맞아요. 그런 거 되게 많아요.
맞아요.